언제부터 그런 마음 가졌는지 일단 물어보겠지. 그럼 걔가 한 2년 전부터 그랬다고 하면은 2년치 사과하라고 할 거야. 나 진짜. <laughs> 나 좋아한 시기만큼 사과해.
구독!
남친이 놀러갔는데 거기 여자도 있길래 여자도 있잖아 라고 했는데 아이 걔는 남자로밖에 안 보여 <laughs> 이러는데 짜증내기가 너무 애매해요. <laughs> 정보. 그 이성 친구랑 술자리에 맨날 놀러가던 그런 애가 있었어요. 걔가 이제 놀러갈 때마다 하는 말이, 아 민수 걔는 그냥 동성 친구야. 걔 남자로 안 보여. 여자 같아. 근데 진짜 동성 친구로 생각한 나머지 둘이 빨개 벗고 한 방에 자고 있더라. <laughs> 저 말이 진짜 위험한 게 동성 친구로 보이니까 서로 서스럼없이 모든 걸 오픈할 수 있다는 거야. <laughs> 야, 그런 거 절대 보내주면 안 돼. 진짜 동성 친구로 보이면은 빨개 벗고 샤워해도 괜찮다는 거 아님? 맞잖아. 같이 샤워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. 암튼 그런 거 보내주지 마셈. 오케이? 아니 근데 학생이라 거기까지는 아닐 거예요. 아 그렇긴 한데요. 뭐 거기까지 간다는 건 아닌데 암튼간에 너가 지금 싫다며. 이성 친구랑 노는 게 싫은 거 확실히 딱 말하고 용납해주지 말라고. 거기에 그냥 아 그래 민수야 잘 놀다 와 이러고 보내주지 말라고. 이성 친구 많은 사람을 내가 안 만나는 이유가 저거. 그냥 저게 가치관 차이인 건 아는데 이성 친구 많은 사람들이랑 연애관을 맞추고 싶지가 않아. 난 내가 아싸리 그래서 만날 때 남사친 없는 애들 골라서 만나요. 픽드님의 진짜 친한 여자인 친구가 아무 썸 같은 거 없이 갑자기 고백 갈기면 싫을 것 같음 아니면 웃길 것 같아요. 존나 싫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언제부터 그런 마음 가졌는지 일단 물어보겠지. 그럼 걔가 한 2년 전부터 그랬다고 하면은 2년치 사과하라고 할 거야. 나 진짜. <laughs> 나 좋아한 시기만큼 사과해. 걔 입장에서 억울할 만한데 난 사과를 무조건 받아야 되겠어. 너가 헷갈리게 했잖아 하면서 반박하면 바로 손절이냐고요? 아니요, 손절하진 않고요. 내가 뭘 했는데. <laughs> 이제 논리 싸움 들어가야지. 나 그렇게 싸우는 거 좋아하거든? 하나하나 다 반박하기 쌉 가능. 내가 뭐 어떤 행동을 했는데 말해봐봐. 내가 언제 너한테 뭐 flirting 한 적이 있어? 내가 언제 헷갈리게 했는데. NTV냐고? 아 NTV는 아니고 그냥 억울한 걸 싫어해요 제가. 근데 그 여사친이 카리나라고요? 그럼 애초에 찐 여사친으로 안 지냈겠죠. 애초에 그분이 저한테 흑심 품기 전에 내가 먼저 흑심 품었지 그러면 이제. <laughs> 어? 근데 약간 나는 그런 게 있어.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나랑 진짜 친한 여사친이 나한테 냅다 고백을 한다? 이 진짜 싫은 이유가 뭐 더러워 그런 건 약간 반장난이고요. 뭐 걔가 나를 좋아한다는데 어떻게 그 마음씨는 너무 고맙긴 하지. 고맙긴 한데 내가 걔한테 마음이 진짜 없으면은 왜 싫냐? 뭔가 우리의 우정, 이제 그 친구 사이가 끝나는 거잖아. 나는 그냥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걔가 혼자 갑자기 나한테 흑심을 품고 걔 혼자 어떻게 보면 일방적인 손절을 때린 거잖아요. 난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싫지. 그래서 우리의 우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듯? 우리가 다시 친구가 되려면 걔가 완벽히 나한테 마음을 떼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이제 뭐 걔 앞에서 오줌을 싼다든지 이제 <laughs> 뭐?
나 좋아한다고? 오줌 발사! <laughs> 아무튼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최선을 다할 것 같아요. 우리의 우정을 지키기 위하여. 그래서 이쁜 애들이 남사친이 별로 없는 거구나. 맞아. 야, 진짜 이쁜 여자애들은 마음 터놓고 고민할 남자 이성 친구 없을걸? 왜냐? 다 속으로 민지를 짝사랑하는 위장 남사친들이라. 무슨 고민을 이야기해도 진짜 진지하게 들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무지성 공감. 뭔지 아시죠? 남자들이 여자애 좋아할 때 하는 그 무지성 공감. 있잖아, 내가 오늘 길 가는데 너무 같아서 옆에 지나가는 사람을 팼어. 여기서 현실적인 반응은 뭐라고? 민지야 이건 아니지. 이게 정상인데 남자가 민지를 좋아하면은 민지가 많이 화났나 보다. <laughs> 앞으로 그런 일 있으면 불러. 내가 대신 패줄게. 그냥 무지성 공감. 그래서 진짜 이쁜 애들은 그렇게 막 진지하게 막 대화 터놓고 할 수 있는 그런 남사친들이 없을걸요? 그리고 진짜 이쁜 애들은 본인들도 알아. 내 옆에 있는 남사친들 다 찐 남사친들이야 라고 부정하지만은 다 사심인 거 본인도 알걸? 그래서 가면 쓰기도 바빠. 찐 남사친 여사친이면 야 이 병신아, 야 이 새끼야 하면서 이렇게 통화를 해야 되는데 이쁜 애들이 남사친이랑 전화할 때는 막 욕도 안 해. 민수야, 나 지금 카페 가서 커피 마시는 중. 여기 온다고? 얼마나 걸리는데? 아, 뭐래? <laughs> 지들도 아는 거야. 이거 다 사심이라 어느 정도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걸. 고백 멘트 중 누가 봐도 썸 아니었는데 너 나 안 좋아하는 거 아는데 고백해야 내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 하면서 고백하며 튀는 멘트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내가 당하면 같은데 나도 한번 써본 멘트. <laughs> 그런 말 한 걔 상황도 이해가 돼가지고 좀 딱하긴 한데 그래도 딱 같아. 내가 당하면은. 뭔 심리냐고요? 너무 쉬운 심리죠 뭐. 저거는 안 받아줄 건 아는데 내가 까여야지만 이제 내가 포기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0.1%의 희망도 희망으로 보는 얘들이 똥이지, 그러니까 된장이지 찍어 먹어봐야 아는 애들 있잖아. 그런 얘들이 그런 심리를 조금 가지고 있죠. 아, 확실히 그냥 들이받고 완전히 차여버리면은 안 될 확률 100%가 돼버리잖아. 그래야지만 포기할 수 있는 얘들. 저도 옛날에 그런 적 있어요. 좋아하는 여사친이 있었는데 그 마음을 내가 계속 은근슬쩍 티내가지고 여사친이 나 알아먹으라고 좋게 돌려서 이야기한 적이 있어. 너 나한테 고백할 생각하지 마라 하면 내가 아 뭐래, 내가 너한테 고백을 왜 해 이러는데 아 나 너 같은 애들은 진짜 딱 질색이거든 막 이러면서 막 그러니까 장난 삼아서 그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. 그런 이야기까지 들었는데 보통 이쯤 되면 포기해야 되잖아, 짝사랑을. 근데 나는 알량한 1%의 확률이 남아있는 거예요. 저거 오히려 민지가 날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<laughs> 일부러 더 싫은 척한 거 아니었을까? 그래, 1%의 확률이 있잖아. 연막 친 거일 수도 있잖아. 그래서 내가 민지한테 고백을 했었어요. 민지야, 나 할 말 있는데 나 사실 너 좋아하는 거 맞다. 너가 나 싫어하고 나 차일 거 아는데 내가 이기적인 것도 알아. 근데 내 마음 편하자고 고백을 한다. 민지야, 나 좋아한다. 차단 박히면 있었어. <laughs>